이백오십삼 일 동안 삼백오십만 마일로 날아간 여행. 나사가 개발한 화성 탐사 로봇 큐리오시티는 화성 표면에 착륙했습니다. 큐리오시티가 착륙하고 나서 몇 초 후 한 장의 사진이 전송되어 왔습니다. 후방에 달려있는 위험 회피용 카메라 해즈캠으로 찍은 사진인데 여기에는 흥미로운 장면이 담겨 있었죠. 이백 밀리초의 순간을 포착한 이 사진에는 작은 돌이 흩뿌려져 있고 멀리 지평선에는 정체불명의 얼룩이 보였습니다. 두 시간 후 큐리오시티는 위성을 통해 또 한 장의 사진을 보냈습니다. 같은 지평선을 촬영한 사진이었죠. 하지만 첫 번째 사진과는 달리 위성으로 분석한 고해상도 사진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두 번째 사진에서는 문제의 얼룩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진이 공개되자 각종 음모론과 지능을 가진 외계 생명체일 것이다라는 주장과 미국 정부의 은폐 공작이다라는 주장 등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현재로선 정확한 분석이 불가능하지만 큐리오시티가 착륙하는 과정에서 화성 표면에 떨어진 장비가 일으킨 먼지라는 설이 가장 과학적인 주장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진실이 숨어 있을지도 모르죠. 큐리오시티가 화성에 도착한 지 오백팔십구 일째 되는 이천십사 년 사월 삼 일, 이날 찍은 사진을 보면 언덕 뒤편에 레이저 형태의 밝은 빛이 보입니다. 표면에서 뻗어 올라오는 빛을 두고 유에프오 애호가들은 지표면 밑에 지적 생명체가 살고 있는 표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빛이 보이는 사진은 입체 촬영기의 오른쪽 렌즈에 의해 포착되는데 왼쪽 렌즈에 포착한 사진에서는 이 빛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나사의 관계자들은 화성 표면에 반사된 태양빛 또는 우주에서 날아오는 고에너지 입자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정확한 빛의 정체는 알 수 없더라도 어째서 이 빛이 오른쪽 렌즈에만 포착이 됐는지는 밝혀낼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이천십이 년 아마추어 천문학자가 화성의 표면에 빌딩처럼 보이는 불가사의한 구조물을 발견했습니다. 화성에서 발견된 이 구조물은 에스에프 영화 스페이스 오디세이에 등장하는 검은 돌기둥과 흡사한 모양을 띠고 있는데, 이 사진을 본 사람들은 화성에 생명체가 존재한 증거라며 여러 가지 추측을 내놓았습니다. 이 사진은 화성의 정찰 궤도선에 탑재된 하이라이즈 카메라가 삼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상공에서 촬영한 이미지인데 가로 오 미터 정도의 크기로 추정됩니다. 과학자들은 단순히 세월에 의해 형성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기반암에서 떨어져 나온 직사각형 형태의 암석일 뿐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몇몇 전문가는 이를 단순히 돌기둥으로만 볼 수 없다며 이견을 내놓았습니다. 특히 달에 두 번째로 발을 디뎠던 우주비행사 버즈 올드린은 이런 주장을 내놓았죠. 우리는 화성의 위성인 포보스를 탐사해야 한다. 화성의 위성 중 하나인 포보스에도 이러한 미스테리 돌기둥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나사의 메리너 사 호가 처음으로 붉은 행성에 접근한 이후 화성의 표면은 몇십 년 동안 철저히 연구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놀라운 사실들이 계속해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분화구 바닥의 깊은 동굴처럼 말이죠. 나사의 화성 정찰 위성은 이천칠 년 처음으로 화성의 거대한 구멍을 포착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동굴의 입구가 최대 이백오십 미터 이상, 깊이는 백삼십 미터 정도이며 화산의 분화구가 무너져 생긴 것이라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왜 이렇게 큰 넓이와 깊이를 가진 동굴이 생겼는지 아직 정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죠. 이러한 동굴은 화성 표면의 가혹한 조건에서 몸을 지킬 수 있는 피신처 역할을 할 수 있어 동굴 속에 원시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향후 인류가 직접 화성을 탐사할 때 이러한 동굴들이 우주 비행사의 서식지로 이용될 수 있다고 하네요. 이 사진 속에 보이는 것이 무엇이라 생각하시나요? 인간과 비슷하게 생긴 외계 생물이 화성에 돌아다니는 모습일까요?
이탈리아의 천문학자 조반니 스크아파렐리가 천팔백칠십칠 년 화성의 카날리를 발견한 이후 인류는 계속해서 화성의 패턴을 분석해왔죠. 예를 들면 천구백칠십육 년에 바이킹호에 의해 찍힌 화성의 얼굴도 그중 하나입니다. 화성의 표면을 찍은 사진들은 화성 토끼처럼 다양한 착시 현상을 불러왔습니다. 화성에 고대 문명이 존재한다고 믿거나 나무가 존재한다고 믿기도 했었죠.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착시 현상인 것인지 진실을 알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단지 기다리는 것뿐입니다. 결국 직접 봐야만 알 수 있겠죠.